재주는 많으세요.
음.
네, 재주는 많은데 제대로 그걸 펼칠 기회를 잘 못 잡고 막상 기회가 오더라도 다른 분들한테 이제 넘어가거나 좀 그렇게 내가 내 자리를 잘 못 찾는 네, 그런 형국이라고 하십니다.
네. 네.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30일 된 꼬대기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인데요. 2022년도 삼재띠 마지막인데 원숭이띠 분들 운세예요.
네. 네.
22년도에 30에서 31가 되시는 임신생 분들부터 과연 조금 어떻게 될지.
네. 네. 이분들은 직업 얘기를 하시는데 아마 취업을 다시 하시던지 못 하셨던 분들은 취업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이직을 하시거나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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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멀쩡히 잘 다니던 직장도 갑자기 때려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이분들이 재주는 많으세요.
음.
네, 재주는 많은데 제대로 그걸 펼칠 기회를 잘 못 잡고 막상 기회가 오더라도 다른 분들한테 이제 넘어가거나 좀 그렇게 내가 내 자리를 잘 못 찾는 네, 그런 형국이라고 하십니다.
네. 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42에서 43이 되시는 경신생 분들.
네. 네. 뭘 자꾸 사고 싶어진대요.
음.
<laughs>
음. 근데 뭐 좋은 걸지 나쁜 걸지 한번.
뭘 자꾸 사고 싶어진대. 차 같은 거 사고 싶어 하시고 뭔가 크게 크게 돈을 쓸 일이 있으시다 그러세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자잘하게 나가는 건 아닌데 뭔가 이렇게 돈이 한꺼번에 목돈이 이렇게 나가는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하시고 자꾸 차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차를 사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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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되나요?
사는 거야 상관은 없죠.
음.
근데 문제는 이제 본인하고 잘 안 맞는 차일 수도 있고, 네, 그런 거는 잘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너무 섣불리 마음에 딱 든다고 해서 이렇게 저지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음.
<laughs> 네.
오케이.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54에서 55이 되시는 무신생 분들.
네. 네.
이분들은 조금 어떻게 될까요?
이분들은 자녀 얘기가 나오는데, 자녀분들 얘기가 나오는데, 자녀분들 때문에 조금 머리 아프실 일이 있으신가 봐요.
음, 음.
아마 이제 코로나 때문에도 좀 그랬고, 자녀들 취업이라든지 입시 문제라든지 그런 문제에서 좀 머리 아프실 일이 많다 그러세요.
네. 네. 음. 음.
네. 네, 자녀분들 때문에 속 많이 썩으신대요.
음. 그죠. 아무래도 이 나이대가 되면은, 이 연세가 되면 사실 자녀가 어느 정도 컸을 때니까 사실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있다.
네. 네. 네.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조금 조언을 해주시고 싶으신지.
아이들이 자기가 하려고 하는데도 옆에서 부모님들이 괜히 건드려 놓는 친구들이 많아요.
음.
웬만하면 그냥 두면 자기들이 알아서 <laughs> 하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자꾸 잔소리처럼 건들지 마시고 일단은 두고 보시는 게 아이들한테도 그렇고 본인들한테도 골머리를 덜 썩는 일이 된다고 하십니다.
네.
네.
오케이. 조금 어쨌든 간에 너무 관여를 안 하는 게.
네, 조금 내려놓는 게 필요하십니다.
음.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분들에게 삼재 화이팅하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안 풀리는 해예요.
네.
<laughs> 네, 뭐 하나 제대로 내 마음처럼 되는 게 없지만 그래도 조금 버티고 나면 네, 또 다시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습니다.
네.
네, 화이팅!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